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백년운동이 추천하는 스무 가지의 추천 근력운동 동작 중에 일곱 번째 해당이 되는 견갑골딥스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견갑골딥스 운동은 도대체 어떤 운동인지, 왜 이 운동이 그토록 중요해서 최고의 어깨 힘줄 지킴이에 해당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운동 동작은 아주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한데요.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는지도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한번 보시죠. 견갑골딥스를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견갑골딥스 동작은요, 이렇게 테이블도 좋고 벤치도 좋고 그런 곳에 양손을 짚고는 이렇게 자신의 체중을 들었다 내렸다 하는데, 이때 견갑골 주변 근육 힘만으로 들었다 내렸다 하는 그런 운동입니다. 왜 견갑골 딥스가 어깨 힘줄을 지키는 최고의 지킴이가 되는 것일까요? 우리 회전근개 힘줄이 찢어졌다, 회전근개 힘줄 손상을 받았다, 이런 말씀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어, 어깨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팔뼈 머리가 이렇게 둥그렇게 있고요. 여기가 이제 관절, 어, 관절와가 되겠죠. 오목, 관절 오목, 이 팔뼈 머리를 받아주는 그런 오목한 뼈고요. 그 위를 지나가는 이 극상근 근육이고, 극상근 근육 끝이 이렇게 힘줄로 변해서 뼈에 갖다 붙게 됩니다. 이 부분은 정상이고요. 이 환자분 한번 보십시오. 극상근에서 나오는 힘줄이 쭉 이렇게 오다가 여기서 찢어지고 이만큼 결손이 있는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회전근개 힘줄 손상이고요. 회전근개 힘줄이라는 건 도대체 무엇이냐? 회전근개 힘줄이라는 것은 어깨에 있는 팔뼈 머리하고 견갑골 끝에 있는 관절 오목 사이를 아주 단단하게 잡아주는 네 개의 근육이 있습니다. 극상근, 극하근. 여기 보이는 이 뼈 이름이 극이거든요. 그래서 극보다 위에 있다고 해서 극상근, 극보다 아래에 있다고 해서 극하근. 그 다음에 여기쯤에 teres minor라는 또 힘, 근육이 하나 있고요. 거기도 힘줄이 있고, 그 다음에 이 견갑골 앞쪽에서 갈비뼈하고 견갑골 사이에 있는, 여기는 보이지 않죠. 그 앞쪽 부분에 또 근육이 있는데 그 부분이 바로 견갑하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근육을 합쳐서 회전근개 근육이라고 부르고, 거기서 나오는 힘줄이 회전근개 힘줄이 됩니다. 그래서 이 회전근개 근육과 힘줄이 바로 어깨 입장에서는 마치 강한 인대로 작용하는 그런 부분이고, 그러다 보니 우리가 평생 어깨를 사용하는 동안에 이 힘줄이 조금 조금씩 퇴행이 되고 낡고 찢어졌다 다시 아물었다 하는 그런 반복적인 과정을 겪으면서 오십이 넘어가면서 어깨 힘줄 손상이 아주 다반사로 일어납니다.
오십이 넘어가면요, 어깨가 하나도 아프지 않아도 회전근개 힘줄이 찢어져 있을 확률이 열 명 중에 세 명 정도는 됩니다. 그토록 마치 우리가 흰머리 나듯이 회전근개 힘줄이 퇴행이 되는 그런 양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어깨 관절이 아주 특별한 모양을 갖고 있기 때문인데요. 어깨 관절은 관절 오목은 아주 작고 팔뼈머리는 아주 크다 보니까 불안정해지기 쉬운 거죠. 골프 티 위에 골, 골프공을 놓으면 자꾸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불안정성을 갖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불안정성을 항상 정확하게 잡아주면서도 팔을 넓게 넓게 쓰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회전근개 근육과 힘줄이 하는 일입니다. 그걸 여기서 잡아주는 것이죠. 재밌는 것은요, 어깨 관절을 물개하고 물개 코 위에 있는 공으로 비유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개가 바로 견갑골이고 물개 코 위에 있는 공이 어깨뼈다, 그런 이야기겠죠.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요, 바로 이 동영상을 보면 잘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이렇게 물개가 코 위에 공을 놓고 움직일 때 코에서 공이 떨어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부분이 회전근개 힘줄이고요. 이 물개를 잘 움직이도록 하는 것은 뭘까요? 그것은 견갑골 옆에 붙어있는 근육들이 됩니다. 그래서 회전근개 힘줄은 공을 붙들고 견갑골 주변 근육은 물개로 움직이기 때문에 견갑골 주변 근육이 먼저 물개가 잘 움직이고 나서 그리고 물개 코 위에 있는 공이 잘 붙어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회전근개 힘줄보다도 견갑골 주변 근육을 잘 운동시키는 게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견갑골 주변 근육을 어깨 관절의 보디가드다, 이렇게 제가 백년 운동에다가 썼고요. 그래서 오 위에 랭크했습니다. 오 위. 엉덩이 근육, 활배근, 대퇴사두근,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뒷종아리 근육 다음에 오 위로 견갑골 주변 근육을 이야기했고요. 이렇게 아픈 분들 보면요, 견갑골 주변 근육이 얼마나 잘못 움직이는지가 한눈에 보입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회전근개 힘줄 손상 운동을 하라고 그러면 환자분들이 이런 운동을 많이 하십니다. 이건 정말 회전근개 근육을 키우는 운동이고요. 저런 운동은 회전근개 힘줄이 찢어져 있는 경우에는 이런 운동을 하면 힘줄이 더 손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아주 조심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 이런 운동에 너무 집착하지 마십시오. 이런 운동보다는요, 견갑골 딥스를 가장 먼저 해야 됩니다. 회전근개 힘줄 손상이 있는 부분은요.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벤치나 테이블을 등지고 섭니다. 그런 다음에 무릎을 구부리면서 양손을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려서 이렇게 테이블에 이런 식으로 짚는 거죠. 그러고는 삼 번이 중요합니다. 이 팔목을 절대로 구부리면 안 됩니다. 이, 이 팔목이 구부러지는 순간 어깨가 같이 구부러지게 되고 그 과정에서 찢어졌던 회전근개 힘줄이 더 강한 자극과, 어, 텐션을 받으면서 그 부분이 더 찢어질 수 있고 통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팔목, 엘보를 전혀 구부리지 않는다. 이 부분이 삼 번이 가장 중요합니다. 별표를 하나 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치겠습니다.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견갑골 주변 근육의 힘을 살살 빼면 몸이 쭉 떨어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 상황에서 다시 견갑골 주변 근육의 힘만을 이용해서 팔 힘 쓰면 안 됩니다. 팔을 구부리다 펴면 안 됩니다. 그 상황에서 몸을 다시 들어 올리는 이 과정을 반복하는 것이 바로 견갑골 딥스 운동이고, 견갑골 딥스 운동은 견갑골 주변 근육을 충분히 자극하고 견갑골 주변 근육들이 견갑골을 컨트롤하도록 도와주는, 훈련하는 그런 운동이 되겠습니다. 실사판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합니다. 이때 다리 쪽은 거의 살짝 넘어지지 않게 그냥 살짝 지탱하는 정도고요. 발은 땅에 짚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팔 두 개로만 저렇게 할 수 없는 거죠. 발로, 발로는 거의 땅에 살짝 갖다 대고만 있고요. 허리 당연히 이렇게 요추전만 유지하는 건 중요하죠. 여기서 구부러지면 허리 많이 아파집니다. 이게 바로 견갑골 주변 근육을 키우는 이 근, 이 근육 보십시오. 이, 이 강한 근육들, 이 근육들 움직이는 거 보십시오. 회전근개 힘줄 손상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익혀야 되는 그런 운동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밖에 못 나가실 때 댁에서 식탁이나 책상이나 붙잡고 이런 운동 꾸준히 하시면 어느샌가 아주 강해져 있는 어깨를 발견하실 겁니다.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 이 운동 아주 좋습니다. 수영 시합 나가는 분들한테도 아주 좋은 운동이고요. 이 운동을 잘 배워서 열심히 하시면은요, 회전근개 힘줄에 부담 없이 어깨를 아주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전근개 힘줄 손상을 예방할 수도 있고, 또 상당히 심한 회전근개 힘줄 손상이 있어도 이 운동을 통해서 다시 어깨 힘을 잘 쓸 수 있도록 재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운동을 하는 동안은 아무리 힘줄 손상이 심해도 별로 아프지 않습니다. 엘보만 구부리지 않으면 아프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견갑골 주변 근육 강화를 열심히 해서 물결을 도와주도록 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